명당, 명당. 명당 집이 지트가 좋아. 또 명당 집에 요런 데는 요 거실이 전부 명당이다. 전부 명당이고, 요 명당 집에서 사면은 애들이 과외 공부를 안 시켜도 공부 잘한대. 그리고 학교 숙제를 내주면은 과외 공부를 안 시켜도 숙제를 잘해요, 애들이. 그러고 이 명당 집에서 살면은 애들이 학교를 졸업하면은 금방 또 취업도 잘 돼. 전체 다 명당이네. 집이 전체 다 명당이야. 이건 베란다네? 베란다도 명당이고. 신나게 돌아간다. 아, 이런 집은 참 집을 구입을 잘했다. 애들 방도 명당이고, 애기들 방도 명당이고, 이런 집은 오래 살아도 좋다. 아, 전부 다 이런 명당이네. 오, 요건 누가 방이야?
안방.
안방이가. 그리고 요 거실은, 이건 아들 방이고, 아, 전부 다 명당이다, 집이. 아, 정말 좋은 집이다. 요런 집은 가족도 화목하고 돈도 잘 벌리고 모든 일이 시작이 있으면은 끝을 마무리를 하고 참 좋은 집이다. 여기 거실에 한번 나가보자. 명당, 명당.
우리가 할머니 얘기잖아, 할머니.
아, 이거 전부 다 명당이다. 요 집이 참 좋다. 수맥, 수맥, 수맥도 없어. 이 수맥 있는 집은 수맥, 수맥 하면 이래 쌓여지는데 수맥, 수맥 해도 수맥도 없어. 야, 정말 이런 집은 좋다. 이런 집은 오래 살아도 자녀들도 잘 되고, 손자, 손녀들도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대학교 졸업하면 취업도 잘 되고, 요런 집에서 살면은 애들이 다 공무원을 할 수가 있다. 아, 정말 좋은 집을 구해서 참 좋다. 나는 감정을 다니면은 요런 집을 이 감정을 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. 우리 착한 손자도 공부 열심히 잘하고요. 그럼 공무원이 될 수 있어요. 아이.